혹시 여러분 땅콩 하면 어떤 이미지 먼저 떠오르세요? 살찔까봐 피해야 하는 음식? 아니면 값싸지만 몸에 좋은 견과류? 참 신기하죠? 똑같은 땅콩인데 어떤 사람은 혈관 막히니까 절대 먹지 말라고 하고 또 어떤 사람은 이건 서민의 인삼이다라고 말합니다. 그럼 도대체 어느 쪽이 맞을까요? 심지어 병원에서도 환자들 사이에 의견이 갈려요. 혈압 높은 사람은 먹으면 큰일 난다. 하루 몇 알만 먹어도 피가 맑아진다. 이렇게 상반된 얘기 속에서 우리는 괜히 망설이게 됩니다. 한쪽 말을 믿고 꾸준히 먹었는데 혹시 그게 내 몸에 독이 되는 건 아닐까 하는 걱정이죠. 하지만 의외로 땅콩의 진짜 얼굴은 그 어느 쪽 말보다 훨씬 흥미롭습니다. 오늘은 우리가 그동안 오해해왔던 기름덩어리 땅콩의 진실, 그리고 제대로 먹으면 왜 혈관 청소부라고 불리는지 과학적 근거와 생활 경험을 함께 풀어보겠습니다. 얼마 전 진료실에 오신 한 어르신이 그러시더라고요. 선생님, 요즘 뉴스 보면 땅콩이 몸에 좋다던데, 근데 내 친구는 그거 먹고 콜레스테롤 올라갔다네요? 그 말을 듣고 저도 웃었습니다. 그만큼 우리 주변에 이런 혼란이 많아요. 건강을 챙기려다 오히려 더 헷갈리는 거죠. 사실 많은 분들이 비싼 건강식품을 찾아 헤매지만 몸에 꼭 필요한 영양은 생각보다 가까운 데 있습니다. 매일 밥상 위 밥 한 숟갈 옆에 올려두는 그 작은 땅콩 속에 말이죠. 옛날에는 간식처럼 아무 생각 없이 먹던 땅콩이 이제는 심혈관 질환, 당뇨, 체중 관리 연구에서 계속 이름이 등장하고 있습니다. 그 이유가 뭘까요? 단순히 기름이 많다는 이유로 무조건 피해야 할 음식이 아니라 그 기름 속에 어떤 성분이 들어있느냐가 더 중요하거든요. 그리고 그 안에는 놀랍게도 우리 혈관을 보호하고 피를 맑게 해주는 지방이 들어 있습니다. 많은 분들이 기름은 나쁘다로 단정하지만 땅콩의 지방은 몸을 해치는 트랜스 지방이 아니라 혈관을 청소해주는 불포화 지방이에요. 즉, 똑같이 기름이라도 방향이 다릅니다. 하나는 막히게 만들고 하나는 뚫리게 하죠. 이렇게 알고 보면 땅콩은 단순한 간식이 아니라 매일 조금씩 챙겨야 할 작은 영양 공장에 더 가깝습니다. 땅콩이 이렇게 논란이 되는 이유, 결국 세 가지 때문입니다. 첫째는 기름, 둘째는 열, 셋째는 양이에요. 먼저 기름부터 볼까요? 많은 분들이 땅콩은 기름 덩어리라고 하죠. 맞습니다. 땅콩의 절반은 지방입니다. 그런데 그 지방이 문제일까요? 사실 그 대부분은 불포화지방산이에요. 이건 혈관 안에 나쁜 콜레스테롤을 줄여주고 좋은 콜레스테롤을 늘려주는 역할을 합니다.
즉, 같은 기름이라도 방향이 반대인 거죠. 두 번째는 열. 땅콩 먹으면 몸에 열이 올라요 라는 말 들어보셨죠? 이건 절반만 맞는 말이에요. 생땅콩이나 적당히 구운 땅콩은 괜찮지만 기름에 튀기거나 소금, 설탕을 잔뜩 넣고 볶으면 그게 바로 열을 만드는 땅콩이 됩니다. 즉, 조리 과정이 문제지 땅콩 그 자체가 문제는 아니에요. 마지막은 양. 아무리 좋은 것도 과하면 독이 되죠. 땅콩은 칼로리가 높아요. 한 줌이면 영양 보충에 딱 좋은데 TV 보면서 무심코 한 봉지 다 먹으면 그때부터는 피로도, 체중, 간 부담이 생깁니다. 이 세 가지 요인을 구분하지 못하면 좋은 음식도 금세 나쁜 음식이 되어버립니다. 결국 핵심은 무엇을 먹느냐보다 어떻게, 얼마나 먹느냐입니다. 땅콩 속에는 우리 몸이 필요로 하는 영양이 정말 꽉 차 있습니다. 먼저 단백질이에요. 백지 안에 약 25g, 달걀보다 많죠. 이 단백질은 근육의 벽돌 같은 존재라서 나이 들수록 줄어드는 근육량을 채워줍니다. 특히 병치레 뒤에 기운이 떨어졌을 때 한 줌의 땅콩이 회복 속도를 높여준다는 보고도 있어요. 두 번째는 지방. 기름 많은 음식이 아니라 좋은 기름이 많은 음식이에요. 땅콩의 불포화지방산은 마치 도로의 청소차처럼 혈관 속 찌꺼기를 치워줍니다. 기름이 혈관을 막는 게 아니라 오히려 뚫어주는 쪽에 가깝다는 뜻이죠. 세 번째는 비타민과 미네랄. 비타민 B3는 신경을 안정시키고 기억력을 도와줍니다. 마그네슘은 칼슘 흡수를 돕고 뼈를 단단하게 해줘요. 리신이라는 아미노산은 면역을 끌어올려서 감기에 잘 걸리는 분들에게 도움이 됩니다. 결국 땅콩은 기름진 간식이 아니라 단백질, 좋은 지방, 비타민이 함께 들어있는 작은 종합 영양제 같은 음식이에요. 그리고 더 놀라운 건 이 모든 걸 약국이 아니라 부엌에서 얻을 수 있다는 사실입니다. 땅콩이 몸에 좋다는 말, 그건 어디까지나 제대로 조리했을 때의 이야기입니다. 문제는 많은 분들이 이 좋은 재료를 기름, 설탕, 소금으로 덮어버린다는 거예요. 한번 떠올려 볼까요? 시장 좌판에서 파는 달콤한 땅콩강정, 소금 뿌려서 바삭하게 튀긴 봉지 땅콩. 맛은 참 좋지만 그 순간 땅콩이 가진 영양은 절반 이상 사라집니다. 높은 온도에 기름을 쓰면 불포화 지방이 쉽게 산화되고 그 과정에서 몸에 해로운 물질이 생겨요. 또 소금과 설탕은 혈압과 혈당을 올려서 혈관을 위한 간식이 아니라 혈관의 적이 돼버립니다.
가장 좋은 방법은 단순합니다. 기름 없이 약한 불로 천천히 볶거나 소금 없이 삶거나 찌는 거예요. 이렇게 조리해야 땅콩 본연의 기름이 산화되지 않고 영양이 그대로 유지됩니다. 결국 조리법이 반이고 조리 온도가 나머지 반입니다. 이 두 가지만 지켜도 땅콩은 건강식으로 남을 수 있습니다. 두 번째 실수는 양을 잘못 아는 거예요. 좋다니까 많이 먹을수록 더 좋겠지. 이 생각 때문에 오히려 몸이 피로해지는 경우가 많습니다. 땅콩은 작은데 에너지는 굉장히 높습니다. 한 줌이면 150kcal, 밥 반 공기와 비슷하죠. 그래서 조금씩 꾸준히가 정답이에요. 특히 TV 보면서 한 봉지 술안주로 무심코 집어먹다 보면 어느새 30만 400칼로리를 훌쩍 넘습니다. 이러면 간은 기름을 처리하느라 지치고 혈당이 오르며 체중도 금세 늘어나요. 하루 권장량은 한 줌, 대략 15알에서 20알 정도면 충분합니다. 한 번에 몰아서 먹기보다 오전이나 오후 간식처럼 나눠 드세요. 이렇게 먹으면 포만감이 오래가고 과식도 줄일 수 있습니다. 즉, 얼마나 먹느냐가 땅콩을 약으로 만들지 독으로 만들지를 결정합니다. 세 번째 실수는 모두에게 좋은 음식이라고 생각하는 겁니다. 아무리 영양이 많아도 체질이나 건강 상태에 따라선 주의가 필요해요. 예를 들어 수술 후 담낭을 제거하신 분들, 즉 담즙을 저장하는 기관이 없는 분들은 지방을 소화하는 능력이 떨어져 있습니다. 이때 땅콩을 자주 먹으면 속이 더부룩하거나 구역질이 날 수 있어요. 이런 경우엔 최소 두세 달은 피하는 게 좋습니다. 또 열이 많은 체질, 쉽게 얼굴이 붉어지거나 피부에 트러블이 잘 생기는 분들도 과량 섭취는 피해야 합니다. 특히 튀기거나 소금 넣은 땅콩은 몸 안의 열을 더 끌어올리기 때문이에요. 위염이나 역류성 식도염이 있는 분도 조심해야 합니다. 땅콩은 딱딱하고 지방 함량이 높아서 위산 분비를 촉진하거든요. 먹더라도 삶거나 찐 형태로 소량만 섭취하는 게 안전합니다. 그리고 통풍 환자나 간신장 질환이 있는 분들은 땅콩의 지방 대사 부담이 커질 수 있으니 의사와 상의 후 조절하는 게 좋아요. 모든 음식은 결국 나에게 맞는가가 기준입니다. 개인차가 있으니 질환이 있다면 반드시 전문의 상담을 거쳐 조정하는 게 안전합니다. 이제 어떻게 먹으면 가장 좋을까를 정리해 볼게요. 핵심은 시간과 조합입니다.
먼저 아침, 공복에 바로 먹기보다 식사 후에 한 줌 정도 곁들이세요. 불안정한 혈당을 부드럽게 잡아주고 포만감이 오래가서 군것질을 줄일 수 있습니다. 점심에는 샐러드나 현미밥 위에 땅콩을 잘게 부숴서 뿌려보세요. 드레싱 대신 땅콩이 고소함을 더해주고 지방 흡수를 천천히 만들어 식후 졸음이 덜합니다. 저녁에는 간식 대신 따뜻한 차와 함께 삶은 땅콩을 몇 알만 드세요. 트립토판이 세로토닌을 만들어서 긴장 완화와 숙면에 도움이 됩니다. 그리고 조합도 중요해요. 땅콩만 먹는 것보다 채소나 단백질 식품, 과일과 함께 먹을 때 영양 균형이 가장 잘 맞습니다. 예를 들어 삶은 땅콩, 오이채, 삶은 달걀은 단백질과 섬유질이 고르게 들어있어 당뇨나 고혈압 관리에 특히 좋아요. 이렇게 보면 땅콩은 특별한 보양식이 아니라 매일 식탁에서 자연스럽게 챙길 수 있는 생활형 건강 루틴이 됩니다. 이제부터 딱 3일만 이렇게 해보세요. 첫째 날, 아침 식사 후에 삶은 땅콩 한 줌만 곁들여 보세요. 생각보다 포만감이 오래가고 점심때 과식이 줄어듭니다. 둘째 날, 점심 샐러드나 밥 위에 볶지 않은 땅콩을 잘게 부숴 뿌려보세요. 드레싱 대신 고소함을 더하면서 혈당이 훨씬 안정됩니다. 셋째 날, 저녁엔 차 한 잔과 함께 삶은 땅콩 몇 알을 간식처럼 드세요. 몸이 한결 편안해지고 밤에 머리가 맑으면서 잠이 깊어질 겁니다. 3일만 이렇게 실천해도 몸의 변화를 직접 느낄 수 있을 거예요. 물론 개인차는 있으니 특정 질환이 있다면 반드시 전문의 상담 후 시도하세요. 그리고 여러분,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한번 눌러주시고 앞으로도 건강한 생활 습관을 함께 만들어가고 싶다면 구독과 알림 설정도 꼭 부탁드립니다. 마지막으로 댓글에 이렇게 남겨주세요. 나는 오늘부터 땅콩 이렇게 먹어볼게요. 여러분의 한마디가 다른 분들에게 큰 힘이 됩니다. 늘 건강하시고 내일도 맛있게 잘 먹는 하루가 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